내 삼 번 찍은지 사 번 찍은지 모르겠어.
너 얼굴 알아서 가리세요.
어.
십칠 번부터. 아, 오구나. 씨발. 팔 번부터.
나
사, 이, 오, 일.
사, 이, 오, 일!
아, 레전드.
사.
오,
사, 이, 오, 일.
아하. 아, 나
이십이 번부터 일, 삼, 사, 오.
일, 삼,
삼, 사, 오.
사, 오!
내 삼,
야, 야, 맞았어.
이십육 번부터 일,
씨발.
아, 좋겠다. 여기
오,
아.
이,
이거 모의고사 다 채점한 거를 자기 개인 톡으로 보내.
이십. 야, 나 팔십 점! 국어 팔십 점!
왜 아니 뭐지? 아, 그때 체육쌤이다.
혜성이 쌤, 어.
팔십 점이면 몇, 몇 등급이냐?
엄청 잘 본 거 아니야?
몰라. 야, 이번에 국어 어려웠어, 얘들아?
이거 어려웠어.
아, 그래?
아니, 근데 막, 막 어려웠다기보다는 그 뭐지?
근데 나 이거 다, 나 이거 체크를 안 했는데.
국문학은 쉬웠는데 그 문학 고전 시가랑 그 삼국지 있잖아.
어.
그 라스타트 시가.
삼, 삼 등급? 나올려나?
야, 답지 너 갖고
한지만, 한지만 해볼까? 어?
답?
나 그거 이렇게 많이 처음이야.
나 국어 답지 좀.
내가 불러줄게.
안 되는데.
아니, 너가 내가 안 볼게, 너.
자, 아니야, 봐도 돼.
한지만 해야겠다. 나 한지 악수만 치고 잤는데.
이, 사, 사, 이, 삼.
이.
사, 사,
나 그거 처음이야.
나 거의 한 일 분 안 돼.
이, 삼. 오, 안 돼! 그 다음에 삼, 이, 오,
아, 나 이거 하품만, 하품만 진짜.
일, 오, 사, 오, 삼.
이게 무슨, 무슨 점수야?
오, 사, 오, 삼.
오, 이게 무슨 점수야? 됐어. 어떡해?
십사 번부터 이, 일, 일, 오, 삼.
아, 나 맨날, 아, 맨날 모의고사 했으면 좋겠다. 이건 또
오, 잠깐만, 나 맞았어.
오!
일?
오, 삼.
이 세 개밖에 없네.
오, 삼, 일, 삼. 이, 이, 사. 야, 영어? 야, 씨, 좀 같이 해, 같이 해, 같이 해.
아니, 아니, 기다려봐. 나 지금 국어가 너무 좋대서 깜짝 놀랐단 말이야.
진짜 멘탈 갈리면 까먹 먹어야
영어 몰라, 불렀다.
같이 하시, 같이 합시다.
근데 어차피 보고 알아.
야, 이 새끼 정수잖아.
아, 정수야?
영어 let's go.
아, 맞네.
영어, 네, 오.
영어 let's go. 초삼 제끼고.
그거 해라, 얘들아.
영어. 야, 나 이지랄하고 있었다고.
나는 아름다운 춤추라.
제끼면서.
아름다운 소리가 아니라 절망적인 게 선생님 돌아갑니다.
가보자.
야, 지방대라니.
영어. 사, 오, 오, 사,
나 그래도 경기도라고 갈 거야.
아, 아니, 이게 왜 이게, 이지랄.
경기도 뭐 경기도 끝자락
육 번에 사.
어, 나이스.
이러고 있니?
씨발.
지방, 지방, 경계, 경계.
칠 번에 삼, 사, 사,
삼,
와, 이거 어떻게 일
사.
사, 삼, 사.
번이야? 야, 너 이거 일 번 했어?
사, 사.
이거 일 번 했어?
사, 사.
일,
난 줄
오,
오.
알았어.
일, 오, 오.
야, 나 씨발 특히 틀렸는데?
야, 이거 나 무조건 삼 번인 줄 알았는데?
좋됐다.
이것도 사 번이네.
십삼 번에 일.
일,
이거 삼 번이네.
일.
일.
이건 사 번이네.
잠깐만, 몇 번이야?
야, 너 답지 나
오.
에?
이따 주면 안 되냐?
십오 분에 이? 이, 오?
오, 오, 십오 번에 오.
에?
아니, 이따 주면 안 돼?
너 답지 안 받았어?
십육 번에 이,
응?
아니, 받았는데
사.
어, 나이스.
이러고 여기
오케이, let's go.
좋됐어.
왔는데 그냥
이제부터 가는 거야.
야, 듣기, 듣기에서만 <laughs> 세 개 틀렸어.
이제부터 찐이야.
아, 어차피 이거 체크 안 해가지고.
그럴 수 있어.
나도 안 하고.
십팔 번부터 이, 이, 오.
듣기, 아니, 이거밖에 없어?
이, 이, 어, 좋됐고요.
어, 안 될 거야.
듣기 얇아?
십, 이십일 번부터 일, 오, 일, 이. 어, 잠깐만, 틀렸어? 오, 일, 이,
야, 너 영어 안 난 정말 안 풀었어, 이씨. 이 나쁜 놈아, 너.
아니, 미안해. 아, 앞에잖아. 앞에잖아. 기다려, 지금.
난 앞에도 안 풀었어.
아, 기다려. 이십오 번부터? 이십오 번 맞지?
큰일 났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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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삼, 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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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삼, 오.
왜 내가, 내가 안 돼.
아, 괜찮아.
이, 일.
이십구 번이 몇 번이야?
이십구 번에?
여기 앉아봐.
와, 이게 뭘까요?
삼.
아, 그랬어. 이십사, 삼십 번은?
일, 이, 일.
이거 가방을 바닥에 버리고.
이, 일.
아이, 씨발.
잠깐만, 삼십 번?
아, 부서지는 거니까.
삼십 번, 아니,
내 살지?
아,
그거 두 개. 아니, 기다려봐.
삼십삼 번부터.
쓰레기냐고?
팔십 점만
맞은 거 때문에 빠를
이,
맞으면 백팔십
것 같아.
일, 삼,
몇 점?
어, 너도?
사.
어, 나 진짜 개 심각해.
나.
깜짝 놀라. 나 왜냐면, 아니, 몰라. 계산 안 할래. 너무 많이 틀려서 깜짝 놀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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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아, 맞다. 이거 좋다. 야, 이거 뒤지게 잘 맞네.
야, 나 존나 잘 맞는데?
아, 좆됐다.
야, 존나 잘 맞는데?
야, 개좆됐다.
뭐냐?
개잘 봤어.
아니, 뭐냐? 잠깐만 기다려봐. 사십일 번. 이, 사, 이, 삼, 사.
앞에 안. 너 옆에 안.
이, 사.
나 어.
어, 야, 뒤에. 예!
어?
야, 이거 이거 아니야,
아,
도박?
어.